저는 32살이고요. 이음특허 법률사무소에서 파트너 변리사로 근무하고 있는 양진석 변리사라고 합니다. 결혼은 21년 3월에 해서 지금 3년차 신혼부부긴 한데 아이는 아직 없습니다.
저는 리앤목 특허법인에 다니고 있는 한도희 변리사라고 하고요. 결혼은 22년 5월에 했고 2년차 신혼생활 중이고 100일 갓 넘은 아기가 있습니다. 네, 저는 92년생 32살입니다.
오.
네, 저는 90년생 34살 김동현이라고 하고 BLT에서 파트너 변리사 하고 있고 결혼한 지는 1개월 된 신입 변리사, 신입 유부남입니다. <laughs>
반지 한 번씩 보여주세요, 다들.
끼고 왔나요?
아, 끼고 왔죠.
아, 다행이네.
당연히 끼고 왔죠.
<laughs>
아, 맨날 까먹더라고 이거를.
아니, 자기소개할 때 유일하게 손을 보여주더라고.
<laughs>
경력자는 달라 진짜. 이래서.
어필을 좀 하시더라고. 결혼 관련해서 질문을 한 번씩 해볼게요.
음.
변리사들이 보통 휴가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직업이라고 하잖아요. 결혼 준비할 때 휴가 같은 거 사용할 필요가 있잖아요, 사실.
음.
드레스 고르러 갈 때, 촬영 갈 때, 상견례나 휴가 쓸 일이 많은데 좀 자유롭게 사용하셨는지.
제가 결혼할 때는 리앤목에 있을 때인데 그때는 그 대체 근무라는 게 있어가지고 뭐 3시간을 나간다라고 하면은 3시간 더 대체해서 근무하고 그런 게 있어서 그런 거를 계속 썼죠. 청담에 뭐 보러 가야 된다, 뭐 논현에 뭐 보러 가야 된다 하면은 3시간 동안 가가지고 거기서 보고 다시 돌아와서 3시간 또 일하고.
쉬는 시간을 땡겨 쓰는 느낌으로 미래의 나한테 일을 맡기고,
음. 주말에 일하고 평일에는 드레스 보러 다니고.
저도 이제 지금 리앤목 다니고 있으니까 시간 쓰는 건 자유로웠죠. 저희가 업무 특성상 정해진 시간에 앉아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네.
근무 시간에 뭐 드레스를 보러 간다든지 하더라도 이제 다른 쉴 때 일을 하면 되니까 그런 점에서 좀 편했어요.
원래는 이렇게 좀 시간이 자유로운 직업이긴 하지만 그 결혼 준비야말로 정말 돌발적으로 많이 이것저것을 가야 돼요.
그렇지.
갑자기 어딜 가야 된다거나 평일 언제만 가능하니까 꼭 이때 오세요라고 지정을 한다거나 이런 게 많아서 저는 조금 미팅이 많은 편이라 미팅 갔다가 오는 길에 픽업하고 아니면 가지러 가고 이런 게 좀 많았어요.
음,
근데 고객들이 보통 강남에 많이 있으니까 압구정이나 청담 가기 좀 편해서 갔다가 오는 길에
음,
음,
가고 정 안 될 때는 이제 휴가를 쓰거나 이렇게 나오는데 상대적으로 시간을 활용이 좀 어렵죠.
음, 음. 업무 특성이 좀 다르다 보니까 동현별 같은 경우에는 미팅이 많은 업무를 하고 있고 저는 보통 컴퓨터 앞에서 일하는 paperwork를 하다 보니까 좀 scheduling 하기는 편하다.
맞아요.
차이점이 있죠.
휴가 쓰는 게 자유롭긴 한데 의외로 결혼식을 준비하는 이벤트들이 특정한 날짜만 가능하다거나 이런 게 더 많아서 일정들이 잡혀있는 것들을 빼기도 쉽지 않아서 좀 어려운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이제 다들 변리사 지인분이 많잖아요. 하객 중에 변리사 하객 퍼센티지가 어떻게 되는지.
아, 일단은 코로나 시즌이었고 그때가 제일 빡빡하게 인원 제한 하던 때여가지고 부른 분들도 많긴 해요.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래서 한 30%?
근데 저도 한 40%는 이제 변리사분들이 오시지 않았나.
저는 꽤 많았어요. 한 70%, 80% 정도 됐는데
여기서 변리사 약간 동창회 하는 그런 느낌이었어.
어, 맞아, 맞아요. 그래서 딱 주변에 둘러봤는데, 어?
3년 전에 보던 그 변리사님, 뭐 4년 전에 보던 변리사님, 오랜만에 다 보고.
여기서 다 봤어. 심지어 특허사무소 직원분들도 여기서 많이 봤어.
둘은 코로나 시즌에 결혼을 했고 저는
음,
음,
아니었고, 그리고 전 상대적으로 지방 사람이기도 하니까 뭐 학창시절 친구들이 많이 오기는 어려운 구조였어요.
아,
상대적으로 비율은 높아질 수밖에 없었고, 저는 그리고 기수가 둘에 비해서 낮은 55기니까 아무래도 긴밀하게 교류했던 시간과 이런 게 좀 가까운 사람들이 많아서 좀
음,
음,
많지 않았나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근데 동현별 같은 경우에는 이따 말할 수도 있겠지만 부부 변리사기 때문에 하객이 변리사로 더 많이 채워졌던 것
아,
맞아요.
같아.
진짜 모든 기수를 아울러가지고 다 오셨어요. <laughs>
변리사들이 아무래도 월급이 높잖아요? 고소득자잖아요? 축의금이 조금 더 두둑하다거나 뭐 그런 게 있나요?
저는 아니었던. 그냥 약간 국룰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그 선에서 다 비슷했던 것 같아요.
축의금은 친분 따라서 좀 가는
맞아요.
음,
느낌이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음.
완전히 저는 똑같았어요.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다 비슷한 수준의 축의를 하는 느낌이었어요.
아, 아,
확실히 특정 직군은 금액이 높아요.
어디 직군?
어디, 누구?
아시는 그 직군이요. 의사들. 의사들이
아,
아,
확실하게 높아.
아, 차이가 많이 나요?
어, 그게
네.
기본에서
친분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닐까?
친분의 문제가 아니고 약간
응.
어,
그들의 그 threshold가 애초에 높아 있더라고요.
어,
아,
그게 국룰인가 봐, 거기는.
어,
한 2배 이상 차이 나요.
어떤 관계이신 의사분?
그냥 뭐 고등학교 친구들, 뭐 대학 친구들
음,
응, 응.
다 할 것 없이 직군에서 유의미한 차이가 나더라고요. 숫자가
음.
아,
좀 튄다? 그러면 다 그 <laughs>
피크값 착해.
<laughs>
거기는 다른 소사이어티라서.
그렇죠, 그렇죠.
음.
아,
그분들도 좀 헷갈리실 거야, 이거.
<laughs> 딱 나중에 자기 결혼했는데.
그래서 완전 미안한 게 뭐냐면 나는 그냥 국룰대로 그 친구들한테 그렇게 했는데 나는 이렇게 받으니까 아, 너무 미안하더라고.
응, 응.
어, 그러겠다.
<laughs>
어,
본식 끝나면 신혼여행을 가잖아요.
네.
저희 그 변리사들은 신혼여행 가서도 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 기한이 걸려있기 때문에.
음, 음,
음.
그 신혼여행에 다들 노트북 가져가셔서 일하셨는지.
음. 저는 노트북을 가져가긴 했던 것 같아요. 가져가긴 했는데, 이제 그 전에 아무래도 저희가 기한이 되게 촉박하게 있다 보니까, 최대한 다 하고 가려고는 하지만 완전하게 마무리 못하고 가는 것들도 있고 하니까 되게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노트북을 가져갔어요.
음, 그니까. 그치.
근데 출발 날에 이제 공항에서 관리팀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해외 대리인 어떤 분이 연락이 필요하다고 하신다 해가지고 노트북은 안 썼어요. 다행히. 네, 전화를 좀 오래 했죠.
<laughs> 아,
네.
동현별리 하신 말씀 많은 것 같던데.
네.
최근에 다녀오셨죠, 신혼여행.
그치.
저는 5월에 갔다 왔죠.
기억나는 것도 많네.
안 프랑스 갔잖아요.
아, 저 스위스랑 이탈리아를 갔었고
어, 음.
아, 스위스 이탈리아.
2주를 갔었는데 그 전에는 원래 같이 paperwork를 하다가 이제는 이제 paperwork를 하기보다는 조금 더 고객과 컨택을
아, 어.
음,
많이 하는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전화가 계속 오는 거예요.
음.
국제전화인데도. 아니면 문자 메시지 계속 오거나 메일로 어제 밤에 보냈는데 오늘 아침에 확인해달라고 어떻게 됐는지 뭐
아,
음,
검토해달라 이런 게 많으니까 하루 종일 핸드폰만 하고 있었죠. 근데 노트북은 키진 않았어요. 노트북 안 가져가고.
음.
근데 정말로 이제 paperwork는 그래도 기일이 다가오는 건데 이건 이슈가 생길 때마다 계속 연락 오고
음.
음,
피드백 달라고 하시니까 약간 노이로제 걸릴 뻔했었어요.
아, 그치, 그러겠다.
그니까.
아, 그러면은 이게 참다 참다 안 돼가지고 아 지금 신혼여행 중이니까 <laughs> 했어요?
제가 3월 달에도 해외를 갔다 왔고 5월에도 해외를 갔다 왔는데
응,
바빠서.
3월에는 정말 그냥 다 대응을 해드렸는데 5월에는 정말로 일정 다니고 막
응, 어,
음,
짐 들고 다니는데 고객이 전화 와서 이거 어떻게 됐냐 물어보시니까 아, 죄송한데 제가 신혼여행 중이라서 <laughs> 다음 주에 연락드리겠다.
음,
아,
어, 그래 뭐래요?
죄송하다는 분도 계시고
음,
어,
근데 정말 급한 건은 좀 확인해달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
음,
하는데 시차가 나잖아요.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뭐 제가 밤 10시 아니면 새벽 4시 이럴 때 막 연락들이 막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은 조금
어,
아,
힘들었는데 paperwork, 그러니까 노트북 키고 일하진 않았어요. 네.
음, 그쵸, 그쵸.
본질적으로는 비슷하지 않았나.
더 힘들죠, 더 힘들죠.
계속 신경을 쓰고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너는 결혼 준비 잘 되고 있어?
나?
응.
나 거의 다 끝났어.
아, 진짜?
뭘?
결혼 준비.
아, 진짜?
<laughs> 나 결혼해.
아, <laughs> 완전 몰랐겠네.
나 몰랐어. 나 아예 몰랐어.
아, 그 동현이 형 청춘 모임에서 그때 얘기했죠.
응.
아, 너 안 왔지, 그때.
어, 그때 애기 보느라 못
아, 뭐 안 갔지.
그러면은 뭐, 못
왔을 거야.
아, 진짜?
듣는 거지.
언젠데?
내년 1월.
그래서 아시겠지만 하고 <laughs> 얘기했던 게
오, 아, 어.
그니까.
아, 그럼 뭐야, 다 알겠네. 거의 뭐 준비 다 했겠네.
아니, 근데 실제로 한 거랑 또 다르지.
어,
그래서 사실 이거 사심 채우기 방송이에요.
그니까.
아, 이거 빌드업 오지네.
<laughs> 어떤
이게 뭐야, 이거. 이제 결혼 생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제가 궁금한 걸 물어볼게요. 다들 신혼생활 잘 하고 계실 텐데 저희 직업이 또 재택근무를 많이 할 수 있잖아요.
음.
재택근무를 하면 좋은지 아니면은 그냥 출근해서 일하는 게 더 좋은지.
저는 결혼하고 나서 이제 둘이 살 때는 사실 재택을 하면은 오히려 심심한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아기를 낳고 나서부터는 이제 재택이 엄청 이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아내가 육아휴직은 했지만 혼자서 애 키우는 게 진짜 쉽지가 않거든요.
음.
사실 저는 재택근무니까 일은 해야 되겠죠? 근데 일을 하는 동안에도 이게 시야에 이렇게 아기가 있으니까 혼자서 하기 조금 어려운 일이 있으면은 가서 해줄 수도 있고 뭐 그런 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근데 그러면 힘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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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회사에 나와서 혼자 그냥 일하면은 애기가 눈에 안 보이니까 몸 편하잖아요.
그쵸.
근데 마음이 불편하겠죠?
네, 네. 근데 마음이 불편하고 사실 집에서 재택을 하면서 이제 애 육아를 한다는 게 약간은
어.
모순.
모순되는
음,
아, 그래요?
<laughs> 그냥 일을 하는 거니까 일을 하면서 애를 본다 이건 좀 말이 안 되긴 하는데 그래도 내가 이제 집에 있다는 것 자체가 이제 아내한테 도움이 되기도 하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어. 아.
음.
네.
각자 MBTI 한 번씩 말씀해 주실래요?
저는 ESTJ, ISTJ 왔다 갔다 하는.
전 ESFJ, ISFJ 왔다 갔다.
어.
전 ISTJ.
변리사 중에서는 TJ가 좀 많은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왜냐 아무래도 기한이 있으니까 좀 계획적으로 해야 되고 눈앞에 보이는 일을 바로바로 처리해야 되는 그런 성격이 나오는 것 같은데 너무 계획적이고 너무 이성적이고 막 이런 것 때문에 다투는 경우가 있는지.
음, 음.
전 좀 자주 그래요. 그러니까 의견 다툼이 잦다. 와이프도 ESTJ거든요. 서로서로 계획형인데 자기가 계획했던 거에서 이 누군가가 이게 침입을 해버리면은 그게 더 스트레스 받고 예민해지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게 같이 살다 보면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조금 예민해지고 예민해지고. 근데 그렇게 막 저희가 10년 넘게 같이 지내고 연애를 오래 하고 결혼을 한 편이어서 그러다 보니까 아, 얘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는 다 알아요.
음, 음,
어,
다 아니까 서로 피하죠.
음.
서로 좀 조심하고 얘가 지금 좀 상황이 안 좋네.
어.
피하자.
<laughs> 피하자. 일단 피하자.
회사 가자.
일단 내가 좀 더 도와주자.
오늘은 출근해야겠다.
아, 그런 식으로, 아,
음.
예, 예.
대처를,
근데 저희는 원래 지금 저희 연애를 한 3년 반 하고 결혼을 한 건데 거의 싸운 적이 없어가지고
오히려 정반대야, 정반대.
싸울 일을 안 만들려고 약간 노력하는 <laughs> 느낌? 그러니까 말도 좀 생각하고 하고.
도희별님 부부랑 한번 부부 동반으로 식사를 한 적이 있는데
어, 어,
음.
완전 정반대예요. 저희는 편하게 서로서로 막 하고 오래됐으니까 친구 같은 게 좀 강하거든요.
그치. 음. 아, 맞아.
아,
친구 같은 게, 예, 그 강해가지고
친구같이 지내는 편이고.
어떻게, 호칭을 어떻게 하시는지.
호칭은 비밀로 할게요. <laughs> 양은 아니고.
애칭이 있더라고요.
음.
아,
와이프랑 저랑 성향이 좀 비슷한 것 같아서 싸우지는 않고 어떤 일을 하거나 어떤 행동에까지 이르는 로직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어떤 결과가 뭐 달랐을 때 이 뭐 때문에 그렇게 됐냐, 야, 원인을 찾아보다가 그럼 이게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다라고 그냥 얘기하고 끝나죠. 그러니까 서로가 어떤 논리를 거쳐서 결과까지 이르는지가 비슷하니까 그냥 원인만 찾으면 돼요.
어, 어,
편해요. 싸우진 않습니다.
야, 진짜 변리사 부부다.
어, 그,
그게 진짜 쉽지 않은데. 원래 보통 감정이 앞서게 되면은 그런 이성은 약간 뒷전으로 밀리고 기분이 나쁘게 되잖아.
그러니까 어떤 이 사람과 내가 싸우거나 이 사람의 기분을 나쁘게 해야겠다고 해서 어떤 행동을 하는 게 아니니까 그걸 서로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는 그래서 왜 이렇게 했어?
음, 어, 어,
뭐 이래서 이렇게 했어. 막 그럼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면 좋겠어.
어, 어, 합리적.
오케이, 알겠어.
오케이.
그러면은 그 아내분도 J예요?
네.
근데 J면은 제가 서로의 그 스케줄에 이게 뭔가가 들어오는 거를 굉장히 좀 꺼려 하잖아요.
음,
힘들어 하지.
근데 루틴이 있는데 깨지면 안 되잖아요.
루틴이 있는데 그게 깨지면 어려워하지. 네. 같은 가정생활을 이제 하고 있다 보니까 누군가의 한 명에 맞춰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집에 두 개의 원칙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맞춘 게 나은 것 같아요.
오,
나 다시 찍을래.
<laughs> 이게 원래 모든 일들이 그게 뭐지? 불편한 사람이 한다 아니면 이런 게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조금 더 예민하거나 조금 더 꼼꼼한 사람의 기준을 따라가면은 편하지 않을까요?
음,
하고 있어요. 제가 사실 그냥 시킨 대로 합니다. <laughs>
저도 그래요. <laughs> 아, 이게 말이 이랬던 것뿐이지, 네, 서로 서로 맞추려고 하고 있어요. 아, 진짜, 진짜예요.
그러면은 OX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이제 결혼하면서 보통 결혼식 준비하고 결혼 생활, 신혼집 뭐 이런 거 준비하면서 많이 의견이 서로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음,
양가 부모님들의 입장도 고려를 해야 되고 그럴 때 많이 다툰단 말이지.
음, 음.
음,
그럴 때 이제 마음고생을 좀 심하게 했을 수도 있어.
그러셨나 보네요.
데이트 판 보니까 그렇더라고.
많아, 많아, 많아.
많아, 많아. 주변에 다 있어. 그런 마음고생 vs 변리사 시험 준비할 때
음.
음,
아,
그때 했던 이제 마음고생. 이거 OX 문제.
OX가 아니네요?
그러니까 결혼하면서 겪은 마음고생이 크다.
네.
그러면 O.
음.
아,
변리사 시험 준비할 때 마음고생이 더 컸다. 그러면 이제 X.
음.
하나, 둘, 셋. 결혼할 때 마음고생이 크다.
어, 잠깐만. 아, X, X.
<laughs> 고장남.
<laughs> 이게 저. 어, X, X.
확실하게.
어.
아, 훨씬 이제 변리사 시험 공부할 때 마음고생이 컸구나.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비교가 안 되지.
나도 비교도 안 되는 것 같아.
어.
아, 아니요, 아니요.
비교되세요?
되게 쉽게 맞추셨나 보다.
아, 아니, 마음고생을 잘 안 하셨나 보다. 결혼 준비하면서.
아, 결혼 준비하면서? 네, 서로 잘 맞춰줘가지고.
음. 그 뭐 몸이 뭐 바쁘고 한 건 있는데 마음고생은 딱히 그 시험에 비할 정도로 막 한 건 전혀 없었어요.
어, 아,
네.
음,
아. 그러면 다시 돌아가면 변리사 준비한다, 안 한다?
그래도 하긴 하죠.
어.
그러니까 이과에서 이렇게 전문적인 그거를 쌓을 수 있을 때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서. 의사 빼고는 사실상 없는 것 같긴 한데, 저는 이렇게 전문적인 지식을 갖추고 뭔가 남들과 차별될 수 있는 그러한 소양을 가질 수 있는 게 변리사라고 생각하고, 힘든 것도 다 그런 과정이 아닐까.
음, 음,
저는 아직도 꿈꿔요. 그 시험장 갔는데 답안지 다 못 쓰고 끝나는 꿈. 근데 막 엄청 정신적으로 힘들었다기보다는 이제 거기가 막다른 길이라고 해야 될까?
음,
음,
낭떠러지라고 해야 될까? 이거 떨어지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드니까 정신적으로 이렇게 몰리는 것 때문에 힘든 거고 막 엄청 스트레스를 받거나 이런 것까지는 아니었는데 전 결혼 준비하면서는 딱히 그런 적은 없어가지고 그냥
음,
음.
스무스하게 흘러갔거든요.
오,
그래서 아직까지는 결혼 시험 준비할 때보다는 어렸던 적은 없다.
어. 그러면 이제 도희별님은 따님이 있으신 거고, 나머지 이제 두 분은 아직 자녀는 없으신데, 만약에 이제 다 자녀가 커서 한 19살, 한 20살 정도 됐을 때, 나 아빠 따라서 변리사 할래.
음,
음,
그러면은, 그때도 만약에 이제 시험 방식이 지금이랑 똑같다.
지금 비슷할 때.
그러면은 추천할지 말지 OX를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오.
다 추천?
음.
음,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도?
추천할 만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일단은 변리사를 한다고 말을 하면 기분이 좋을 것 같아. 어.
그래도 아빠 보고 좀 본받을 점이 있었으니까.
아, 아빠 보고, 그지, 그지.
<laughs>
내가 뭐 하나라도 본받을 점이 있으니까 하고 싶은 거 아니야.
어, 기특하구만.
괜찮아 보이는데?
어, 괜찮아 보이니까 하는 걸 거 아니야?
어.
그래서 일단은 기분이 좋을 것 같고.
음.
그리고 나는 지금 내가 사는 거에 만족을 하니까 내 딸이 한다고 하면은 그냥 적극적으로 이제 밀어줄 자신도 있고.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 사회에서 내가 여기서 대체 불가능한 인력이 돼야지 뭐 페이도 그렇고 뭐 사회적 지위도 그렇고 그런 거를 보장받을 수 있는데 그런 취지에서 저는 추천합니다.
음,
저는 일단은 이 직업이 좋거든요. 첫 번째는 그 고취되는 직업인 것 같아요. 다른 직군과는 달리. 뭐 굳이 다른 것과 비교할 필요는 없는데 우리는 좀 뭔가 발명을 하거나 뭔가 사업을 이제 확장시키려고 특허나 상표를 내시고 하는 분들을 만나다 보니까 고취되어 있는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되고 거기에서 내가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만큼 대표님들을 만나기 쉬운 직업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딴 데 만나면 뭐 그 거래처를 만날 때 대리, 과장님들 만나는데 우리는 대부분 스타트업들 때문이긴 하겠지만 웬만하면 대표님들 만나면서 우리가 기술적인 영역을 좀 커버하고 있다면 그 외적인 영역도 좀 배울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 대표님들 만나면서 좀 인사이트도 얻을 수 있는 경우도 있고.
음. 그다음에 이제 다시 부부 얘기로 돌아가가지고 특허 법인에서는 회식이 별로 없잖아요.
음. 그죠.
회식 있다고 거짓말하고 집에 늦게 들어간 적 있는지.
아,
아,
나 없어.
나도 없어. 어.
저는 그거 없는데 회식이 많지 않나? 아, 저는 많아요. 회식이.
회사마다 저희가 분위기가 너무 달라가지고.
회사마다 달라요. 예.
저는 아예 없어요. 저는 옛날에는 그 결혼하기 전까지는 친구들이랑 술 먹거나 뭐 그런 게 좋았는데 지금은 와이프랑 술 먹는 게 제일 재밌어가지고 네,
음, 음,
음,
그래서 뭐 굳이 뭐 거짓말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어, 이제 주워 담으시는 겁니다.
음.
아 근데 이미 쏟아져가지고 주워 담을 수가 없어요.
뜨겁지.
수습이죠, 수습.
저희 회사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약간 모임도 줄어들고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회식도 일단 없을 뿐더러 저도 이제 애가 생기고 나니까 이제 제가 없으면은 혼자서 애기를 다 키워야 되니까 진짜
음,
음,
음, 그 집안일에 적극적이시네요.
그게 쉽지 않거든요.
육아에.
가정적인, 마음이
네,
가정적인.
따뜻한
그니까요.
근데
F.
네.
또 재택을 하면 제가 일만 해야 돼가지고 좀 마음이 아프죠.
네.
<laughs> 지켜만 보고 있는
아, 그럼 애기 옆에서 울고 있는데 명세서 쓰시나요?
몇 초 참죠. 한 <laughs> 멈출 수도 있으니까 스스로 멈추길 기다리는 것도 교육이거든.
아, 역량을 키운다.
어, 그것도 교육이기 때문에.
맞아, 맞아.
울어서 해결이 안 된다.
음,
좀 어릴 때부터 배워놔야 돼.
어,
음.
강하게 키워야지.
많이 운다 싶으면 이제 가서 이제 우쭈쭈 해주고.
음. 너무 이제,
근데 말은 이렇게 하지 실제로는 바로 갈 것 같은데 성격상.
음. 근데 바로 앞에 이제 저는 거실에서 일하거든요.
네.
소파 테이블 샀어요.
음,
아,
그래서 거기서 일을 하는데 아기가 바로 앞에 있어요, 여기.
음.
그래가지고 <laughs> 보면서 사실 일을 안 해. 이렇게 우나 안 우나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아, 너무 많이 우는데 싶으면 가는 거고. 응.
아, 세 분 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이제 결혼 생활을 행복하게 하시고 계시네요.
그런 거죠. 네.
그 생각이 못했네 저 새끼.
뭘 생각하셨어요?
어떤 대답을 원하셨던 거죠?
<laughs>
<laughs>
아, 네이트판 너무 많이 보는 거 아니야?
평균 초혼 연령을 찾아봤거든요.
음,
남성 평균 초혼 연령이 33.7세래요. 평균 연령보다. 빠르게 결혼을 하신 게 약간 변리사의 덕을 좀 본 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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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직업과 조금 어느 정도 연관이 있는 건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음.
저는 변리사 덕을 봤다라고 생각하는 게 그러니까 일반 기업을 다니거나 하면은 좀 어느 정도 돈을 비축해 놓고 결혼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할 것 같은데 변리사는 그래도 비교적 뭐 안정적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그래도 내 라이센스로 뭔가를 할 수는 있으니까 나 스스로도 뭔가를 할 수 있으니까 뭐 그렇게 많은 돈을 비축하지 않고서도 진행을 할 수 있다, 가정을 꾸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서 네, 바로 좀 빠르게 했던 것 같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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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통 덕분인가요?
마통 덕분도 있죠. 마통 급하게 이제 결혼 준비하면 급하게 땡겨 써야 되는 그게 있는데, 저 마통이 큰 역할도 하죠.
아,
저는 혼자 살 줄 알았어요, 원래. 막연한 미래에 결혼이 없었거든요, 머릿속에.
음,
음,
근데 저도 와이프를 변리사 하다가
좋은 사람을 만나서. 음,
음,
만나가지고, 그래, 만났으니까 결혼한 거지? 아니었으면 안 하고 살았을 것 같기는 해요.
음,
음. 요거 질문은 아까 진석이가 막 해줘가지고 떠오른 건데, 이제 결혼 전후로 커리어 관련해서 생각 같은 게 바뀐 그런 게 있는지.
음. 결혼 전에는 좀 걱정이 많잖아요, 솔직히. 이게 나중에 결혼할 수 있을까? <laughs> 뭐 이런 걱정도 하고,
음,
맞아.
내가 이렇게 살다가 집 한 채도 못 사고 죽는 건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음,
결혼을 하고 좀 생활이 안정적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그냥 뭐 풍요롭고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안정적이게 되니까 그런 생각이 좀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편이었어요, 저는. 결혼하고 나서는 개업 생각도 전보다는 확실히 줄어들고, 그러니까 사실 저는 개업의 목적이 저의 자아 실현이라든지 그런 게 아니었던 거죠, 사실.
음,
자아 실현하기 위해서 개업이 목적이었다면은 결혼하고 나서도 내 자아 실현을 위해서 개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을 텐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저는 뭐 계획을 세우거나 커리어 어떤 결정이라든가 구상을 할 때 독립 변수가 하나 더 생기긴 했죠. 가정의 안정성이라던가 와이프의 의견 이런 것들이 생기었다 보니까 독립 변수는 생기긴 했는데 뭐 그거는 비슷하지 않나?
음,
결과적으로는 비슷한
음.
음,
방향성을 갖고 움직이고 있긴 해요.
예, 이거는 동현별님한테 해당되는 질문인데, 옛날에 저희 연수 때도 그랬고 변리사 부부를 굉장히 추천하시더라고요.
음.
강의하러 오신 연사님들이 이 안에서 찾아라. 부부 변리사가 좋다.
음,
아, 뭐 무슨 뭐 총알 얘기도 하고 그러죠.
예, 예, 예. 그런 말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 실제로 좋은지 장단점.
일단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설명하지 않아도 되니까, 그리고 이게 얼마큼 로드가 걸리는 일이고 어떤 애로사항들이 있는지를 피부로 알고 있으니까 이해해 주는 게 너무 좋은 것
음,
음,
같아요.
음,
그리고 저는 플러스 알파로 제 와이프가 저보다 기수가 높아서 경력이 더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일을 이렇게 하고
음,
음.
있으면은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라는 식으로 혼나기도 하고 <laughs> 그런 점에 대해서는 확실히 장점이고, 단점이 있을까요?
음,
딱히 모르겠는데.
퇴근했더니 집에 사수분이 있어. <laughs> 약간 그런 느낌.
그치,
단점은 이제 대한민국 IP 산업계의 흐름에 우리 가정을 맡겨야 된다는 거죠.
음. 아,
그치.
음,
그게 뭐 단점이란 단점이죠.
결혼식 일주일 전으로 돌아간다면은 각자 이제 지금 입장에서 결혼식 일주일 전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
음. 결혼을 못하는 인지에게 해주고 싶은 말 그냥 그렇게 할게.
어,
아, 그래, 그래, 그렇게 해, 그렇게 해, 차라리. 나는 이제 한 6개월 남았다.
6개월.
6개월.
일주일 전 좀 그렇고 한 달 전부터 일정이 좀 많이 몰아칩니다. 아무리 일찍 준비하고 있었어도 그쯤부터 뭔가 계속 이제 피드백을 줘야 될 기회가 다가와요.
음,
음,
스튜디오든 드레스 가봉이든.
음,
그래서 그때 좀 바쁘니까 미리 일 해두시고 한 달 전부터는 좀 이제 일 많이 줄이고 결혼 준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정리가 안 된 채로 했는데 여기서 급 마무리를 그러면은
음, 네,
네.
하겠고요. 오늘 소감이 어땠는지.
네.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처음에는 이거 영상이라고 생각하고 찍으니까, 아유, 말도 좀 가려서 해야 되고 했는데, 점점 이제 카메라가 안 보여. 너 얼굴 보고 얘기하게 되더라고.
<laughs>
<laughs> 점점 편해졌습니다. 네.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고요.
네.
다음에 제가 또 이번 영상이 조회수가 어떨지 모르겠어요.
헛소리 막 하고.
아, 얼마 안 나옵니다.
<laughs> 얼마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우리 변리사 사이에서 좀 반응이 괜찮다.
음.
음,
그러면은 한 번 더 찍는 걸로.
상관은 없는데 <laughs> 정말 재미가 없는 주제.
뭔 주제가 뭐가 있을지.
주제가, 재밌는
<laughs>
딱 결혼을 준비하는 사람한테만 궁금해하는.
주제가 안 돼.
나한테 내가 궁금한 거.
자식 채우기 방송이잖아, 이거.
궁금증 해결.
<laughs> 제 궁금증 해결돼서 이제 끝났고.
어,
<laughs> 오케이, 더 질문할 게 없네요. 그럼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좋았어.
네,
좋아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